안녕하세요. 사진작가 이강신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CPL필터 그 활용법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많이들 들어보셨을 거예요. CPL 필터라는 단어는 우리나라 말로 하자면은 편광 필터가 되는 것이죠. 요즘 뭐 골프 치신 분들은 뭐 편광 선글라스 뭐 이런 얘기를 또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편광이라는 게 반사되는, 난반사되는 빛을 제거해 주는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우리가 육안으로 보이는 지구상의 많은 물체들은 굉장히 많은 빛을 반사하고 튕겨내고 있죠. 그것들을 제거해서 그 원래 갖고 있는 컬러를 보여주게 하는 게 CPL 필터의 기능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과연 그러면 어떻게 해야지 CPL 필터를 제대로 사용할 수 있는지 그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먼저 CPL 필터는 어떻게 생겼을까요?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보시면 약간 그 선글라스 알처럼 생겼어요. 그쵸? 그래서 얘를 이렇게 돌려주게끔 돼 있는데, 돌려도 뭐 색의 변화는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카메라 렌즈에 이 아이를 장착을 하고 이렇게 만약에 이렇게 렌즈 앞쪽 부분에 장착을 하게 되었으면, 이 CPL필터 그리고 모든 필터가 마찬가지지만 이렇게 결합을 할 수 있는 방식의 필터들은 렌즈 구경과 일치되는 필터를 사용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내가 주로 사용하는 렌즈에 꽂아 주시는 게 경제적인 측면에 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렌즈별로 다 구비를 하셔도 되겠지만은 CPL 필터와 그리고 ND 필터는 다릅니다. 이게 분명 이렇게 선글라스 낀 것처럼 검정색으로 보이지만은 ND 필터처럼 확연하게 노출을 몇 스탑씩 이렇게 떨어뜨려주는 역할을 하지는 못합니다. 물론 조금 어둡게 찍힐 수는 있겠지만요. 그럼 도대체 CPL 필터는 어떨 때 사용을 할까요? 첫 번째는 우리가 일상생활 속에서 반사되는 물체들을 많이 보게 되죠. 쇼윈도의 안쪽에 있는 모습을 찍고 싶은데 유리창에 이렇게 반사돼서 그 안쪽이 잘 안 보인다든지, 뭐 시계나 반사되는 제품들을 찍고 싶은데 그 반사 때문에 물체가 선명하게 보이지 않는다든지, 그럴 때 사용을 1차적으로 하고요. 또 다른 하나는 요즘 같은 시기에 정말 정말 활용을 잘 할 수 있는 그런 아이템이죠. 파란 하늘을 찍고자 할 때도 CPL 필터를 사용을 합니다. 우리가 대기 중에서 굉장히 많은 빛들이 오고 가고 하면서 하늘에도 반사가 생기게 됩니다. 파란 하늘을 찍을 때도 CPL 필터를 사용을 하게 되는데요. 그럼 어떻게 해야지 반사를 줄일 수 있고 또 파란 하늘을 찍을 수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CPL 필터를 보면 이렇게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앞에 필터가 이중으로 되어 있어서 돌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초점을 잡고 얘를 돌리면은 밝았다가 어두워졌다가 하게 됩니다.
그러면 어두워지는 순간이 빛이 제거된 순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하지만 근데 주의하셔야 될 거는 이렇게 여기가 렌즈가 있고 여기 피사체가 있을 때 이렇게 정면에서 마주볼 때는 거의 반사가 제거되지도 않고 그 효과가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직각인 상태, 그러니까 내가 찍고자 하는 피사체가 이쪽에 있다 그러면 이쪽에서 이렇게 찍는다든지 사선에서 그 피사체를 바라보고 촬영을 하셔야지 반사를 명확하게 제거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늘을 찍을 때도 만약에 남쪽에 해가 있다 쳤을 때 그러면은 우리가 촬영지 위치는 서쪽이나 동쪽이 돼야 되는 것이죠. 어떤 말인지 이해를 하시죠? 90도 각도를 이루면서 촬영을 하시면은 파란 하늘을 찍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노출은 어떻게 잡느냐? 뭐 삥삥 돌렸더니 나는 까맣게만 나오더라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가장 많은 분들이 착각하시는 게 돌리다 보면은 어두워집니다. 하늘이 파래 보이죠. 그때 노출을 잡고 촬영을 하시는데 그러면은 굉장히 실패한 사진이 나올 확률이 높습니다. 아니 100% 실패한 사진이 나올 수밖에 없죠. 그럼 어떻게 찍어야 되느냐? 먼저 A 모드로 설명을 드려볼게요. A 모드에서는 이렇게 내가 찍고자 하는 구도를 잡고 그 상태에서 돌리다가 가장 밝은 순간에 노출을 고정을 시켜줍니다. 그 다음에 고정시킨 다음에 앞부분을 필터를 돌려서 어두워지게 만든 다음에 셔터를 누르시면은 하늘은 파랗게 나오고 밑에 부분은 정상적인 노출로 나오게 되는 것이죠. 이해가 안 가시나요? 사진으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 거고요. 쉽게 말해서 촬영을 하면서 노출을 고정을 시키고, 그러니까 가장 밝은 상태일 때 이 아이를 돌려서 가장 밝은 뷰파인더 상에서 가장 밝은 상태가 될 때 노출을 고정시킨 다음에 노출 고정 버튼은 캐논, 니콘, 소니 뭐 브랜드마다 좀 다르지만은 니콘 같은 경우는 뒤쪽에 보면 A-lock이라고 있어요. 그 캐논은 별표를 누르든가 그럴 거야 아마. 그런 식으로 노출을 고정시킨 다음에 다시 이 아이를 돌려서 가장 어둡게 만들고 나서 촬영을 해주시면 되고요. 그럼 매뉴얼일 때는 어떻게 하느냐? 매뉴얼은 사실 노출 고정을 시킬 필요는 없죠. 매뉴얼일 때는 이렇게 보시면서 얘를 돌려서 가장 밝은 순간에 노출을 잡고 다시 얘를 돌려서 가장 어둡게 만들어준 다음에 셔터를 눌러주시면 적정 노출을 잡고 촬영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정말 시퍼런 물감이 뚝뚝 떨어질 것 같은 파란 하늘을 만들 수가 있는 것이죠. 자, 그러면 반사되는 물체는 어떻게 찍을까요? 우리가 흔히 볼 수 있는 게 뭐 모니터 반사라든지 액자 뭐 그런 반사들을 굉장히 많이 볼 수가 있어요. 제가 영상으로 짧게 찍어봤는데 한번 보실까요?
일반적으로 보면 이렇게 모니터에 지금 반사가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CPL 필터를 돌리면은 점점점 반사가 사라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모니터도 지금 모니터상에 반사가 많이 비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CPL필터를 돌리면서 반사를 이렇게 제거해 주면은 거의 반사가 잡힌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마운트 렌즈에다 마운트를 해가지고 막 찍다 보니 흔들리고 좀 영상이 좋지는 않지만은 확연한 차이를 느끼실 수가 있을 걸 보셨을 거예요. 그럼 우리가 이렇게 반사되는 물체가 실내 뭐 거울, 유리 뭐 이런 거만 있을까요? 풍경 사진에 있어서 CPL이 주는 매력은 굉장히 다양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풍경 사진에 있어서 그럼 CPL을 언제 쓰느냐? 파란 하늘을 만들 때도 쓰지만은 계곡이나 하천, 강물에도 반사가 굉장히 많이 되죠. 그런 반사들을 CPL 필터를 돌려주면서 제거해주고 찍으면 투명하고 깨끗한 물을 만날 수가 있고요. 또 하나는 우리가 실록에 우거진 그런 녹색 나무나 숲속을 촬영하다 보면 막 멀리서 찍다 보면은 내가 봤던 초록색이 아니라 뭔가 날아간 듯한 초록색으로 찍힐 때가 많습니다. 초록색이 아니라 거의 회색, 흰색에 가깝게 찍힐 때가 많죠. 왜 그럴까요? 나뭇잎들이 햇살에 반사돼서 그 초록의 본연의 컬러가 나오지 않기 때문이죠. 그럴 때는 CPL을 돌려서 초록색의 원래 컬러를 잡아주신 다음에 셔터를 눌러주시면은 제 컬러가 나올 수가 있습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숲이나 물이나 풀이나 하늘이나 그리고 뭐 각종 반사된 물체들로 이걸로 통해서 반사를 제거해 주시고 촬영을 하면은 훨씬 선명하고 아름다운 사진을 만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차량 유리창이 좌측에 들어온 빛 때문에 굉장히 반사돼서 실내가 전혀 보이지가 않고 있죠. 이거를 필터를 통해서 제거를 해주면은 이런 식으로 선명한 사진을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실내가 반사되는 빛들이 제거되면서 아주 깨끗하게 보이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 사진도 보면은 우측 상단에 들어오는 햇볕 때문에 나뭇잎들이 굉장히 반사되면서 좀 지저분하게 색깔이 보이고 있습니다. 이거를 필터를 통해서 제거를 해주면은 원래 나뭇잎이 가졌던 색깔들이 그대로 발색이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다음 사진을 보면은 저희 스튜디오 입구에 있는 간판인데 좌측에 들어온 빛 때문에 스튜디오 간판이 굉장히 반사돼서 잘 보이지가 않죠. 글씨 자체가 보이질 않는데 필터를 통해서 제거를 하면 이런 식으로 스튜디오 K라는 로고가 선명하게 보이게 되면서 사진 전체가 굉장히 쨍한 느낌의 사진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이 역시 나뭇잎에 반사되는 빛들 때문에 나뭇잎이 좀 정신없어 보이고 산만해 보이는 느낌 드실 거예요. 이 나뭇잎들을 필터를 통해서 제거를 하면은 이런 식으로 굉장히 초록이 갖고 있는 원래 색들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자, CPL필터 활용법 어떤지 아시겠죠?
이 날씨 좋고 촬영이 좋은 요즘, 파란 하늘이 정말 정말 아름다운 요즘이죠. 파란 하늘과 뭉실뭉실 떠다니는 3D 입체 구름을 한번 CPL 필터를 통해서 담아보시기 바라고요. CPL 필터를 이렇게 평상시에 이렇게 마운트해서 쓰고 다니시는 분들도 계세요. 그냥 항상. 하지만 단점이라면 실내 사진에서 굉장히 좀 제약이 되겠죠. 저 같은 경우는 가능하면 안 끼고 다니시는데 귀찮으신 분들은 끼고 다니셔도 뭐 야외 사진만 주로 찍으신 분들은 무방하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CPL 필터는 대부분 필터 마찬가지지만 저도 앞에 지금 UV 필터가 꽂혀 있지만은 그 앞에 덧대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CPL필터 사용법 어렵지 않습니다. 굉장히 쉬우니까 한 번씩 도전해 보시길 바랄게요. CPL 필터도 브랜드마다 가격 차이 좀 많이 있어요. 권장드리는 거는 CPL 필터가 좀 이렇게 얇게 나온 필터들이 있습니다. 두께가 슬림형으로 나온 게 있는데 그게 렌즈 vignetting이나 약간 그런 제약들을 좀 많이 없앨 수가 있는 것 같아서 얇게 나온 제품을 추천을 드립니다. 뭐 고가의 제품도 있고 저가의 제품도 있지만 사용해 보시고 본인이 마음에 드는 거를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CPL 필터를 통해서 올 가을이 가기 전에 아름다운 사진들 많이 남겨보실 바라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조금 더 나은 컨텐츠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아시죠?